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줌박사 강국희입니다. 저는 학문적으로는 유산균 전공이지만은 요료법을 20년 넘게 연구하고 또 국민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교육하는 그런 과정에서 오줌박사라는 별명이 하나 붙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것을 창피하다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서 질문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질문 한 서너 가지 골라가지고 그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뭐 의사건 약사건 보통 사람이건 보통 이 오줌을 모르는 사람들이 흔히 질문하는 것이 제일 처음에 뭐냐면은 배설물, 몸에 필요한 걸 흡수하고 버리는데 그걸 왜 먹느냐 이제 이거거든요. 근데 이 배설물이라고 할 때 우리 인체의 배설물이라고 하면 자 그러면 똥, 오줌, 그 다음에 이 침, 그 다음에 눈물, 이 네 가지가 있죠. 근데 이 오줌은 그 초등학교 교과서에 그 배설물, 하수구, 더럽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게 부정적인 그런 감정적인 그런 그 개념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평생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오줌을 배설하지 않으면은 계속 먹어야 되는데 몸이 계속 불어나가지고 커져가지고 몸이 터져버리죠. 살 수가 없죠. 그래서 먹고 배설하고 이게 리사이클링, 순환하는 그런 원리에 따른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럼 감기가 걸렸을 때 침이 나오죠. 침에는 세균도 있고 그리고 감기에 걸리면 또 바이러스도 있죠. 그럼 그걸 먹잖아요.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. 그러면서 우리가 이게 살아나는 겁니다. 근데 우리 몸에는 결국은 이 바이러스라든지 세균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막강한 그 면역 체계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. 2중 3중으로 되어 있어요. 마치 우리 국가 방위력과 마찬가지로 군대가 있고 경찰이 있고 또 그 특수한 임무를 띠고 있는 그런 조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, 세균, 또 우리 몸 안에서 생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암세포 이런 것까지도 우리 면역세포들이 다 감시를 하면서 우리 건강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건강을 이기느냐, 바이러스에 이기느냐, 지느냐 하는 것은 이 면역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줌을 먹으면 면역력이 최상의 조건을 유지해 주기 때문에 알아서 건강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이게 그 과학적인 근거가 있느냐 이겁니다. 과학적인 근거는 정말 차고 넘칩니다. 그래서 오줌에 대한 자료를 전부 모아가지고 2010년에 초등학교 교과서 그걸 고치려고 의사협회, 약사협회, 한의사협회, 또 중앙의료원장 앞으로, 또 보건복지부 장관, 교육부 장관 앞으로 그걸 보냈어요. 교과서가 이렇게 잘못 기술되어 있는데 국내에 오줌을 마시는 사람들이 200만 명이 넘는다. 그러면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한다면은 거기에 대한 과학적인 임상적인 근거를 제시하고, 그 다음에 이게 먹어서 좋은 것이라면은 교과서를 고쳐야 되지 않겠느냐, 거기에 대한 답을 주세요 해서 보냈는데 어느 한 곳에서도 먹어서는 안 된다는 답변을 주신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국민들이 잘못 교육을 받아서 이렇게 된 거니까 국민들을 교육시키면 끝난다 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영국의 암스트롱 의사가 1944년에 The Water of Life라는 이런 생명수라고 하는 이런 그 요료법에 관한 책을 썼습니다. 의사가, 과학자가 이런 책을 썼습니다. 이것이 확실한 과학적인 근거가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이것은 미국에서 나온 책입니다. Your Own Perfect Medicine. 이것도 의사들의 그 임상 진료 기록입니다. 이 두 권은 아마존닷컴에서 여러분들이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알고 보니 생명수라는 책을 여러 가지 그런 의학적인 과학 임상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1998년도에 성균관대학 출판부에서 이걸 출판했습니다. 이 책에 35페이지에 보시면은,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. 이것이 결정적인 과학적인 근거입니다. 오줌이 피보다 더 깨끗하다고 하는 그 근거입니다. 이게 사구체의 구조를 그려놓은 건데, 콩팥 한 개의 사구체가 100만 개 내지 120만 개 있습니다. 그 사구체에 혈액이 지나가면서 그 오줌으로 이렇게 섬에 나와서 그 방광에 모였다가, 방광에 모여 있다는 것은 이제 숙성을 시키는 거죠. 더 맛이 좋게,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숙성을 시켜가지고 그래서 이제 배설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구체에 그 혈액이 통과하는 그 구멍이 사이즈가 3나노메타입니다. 이것은 바이러스가 제일 작은 것이 30나노메타이기 때문에 혈액에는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지만은 오줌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줌은 피보다 더 깨끗하다 하는 얘기가 이 그림 하나로서 명확하게 설명이 되는 것입니다.
그 다음에 냄새에 대해서 워낙 민감해서 그 특이한 냄새죠. 그 냄새 때문에 그 먹기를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, 예를 들어서 우리가 된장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. 하루 세 끼 된장국을 먹어도 질리지 않습니다. 만약에 된장에 그 독특한 냄새가 없으면 무슨 맛을 먹겠습니까? 프랑스 사람들은 치즈를 좋아하는데 치즈 중에도 냄새가 지독한 블루치즈, 곰팡이 치즈, 그걸 제일 좋아합니다. 요즘 마트에 가면 그걸 팝니다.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며칠간만 그 블루치즈를 못 먹으면 아주 그냥 안달해요. 우리가 마치 해외여행 가서 며칠 동안 김치를 못 먹으면 그렇게 김치를 먹고 싶어 하듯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냄새라는 것은 우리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지 전부 우리 몸에 필요한 그 약리 성분입니다. 중국에서는 오줌에서 이런 그 주사약, 항암제 주사약을 개발해 만들어 놨는데, 이제 뭐 오줌에서 뽑아낸 건데, 또 뚜껑을 열고 냄새를 맡아보면 아주 지독하게 오줌 찌린 냄새, 고약한 냄새가 납니다. 그래서 이 약 냄새 성분이 전부 약리 성분이에요. 그래서 우리 오줌 병원에 가면 다 검사해서 나오잖아요. 수백 가지, 수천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그 성분 내놓고 더러운 거 골라보세요. 할 말이 없어요. 더럽다는 것은 그건 과학적 용어가 아닙니다. 더럽다는 것은 자기 몸이 더러워졌다, 내 생식기가 더러워졌다, 더러운 데서 나오니까 더럽다 하는 얘기인데, 여러 사람들 앞에서 그런 걸 모르니까 내 몸이 더럽다, 내 생식기가 더러워졌다 하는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줌은 피보다 더 깨끗하다 하는 것이 과학적인 근거 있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질문 많은 것이, 병 있는 사람, 당뇨라든지 염증이 있는 사람, 그런 오줌을 먹으면 되느냐 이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되물어 봅니다. 그러면 당신은 감기에 걸렸을 때 침을 마시느냐, 침을 먹느냐 물어보면, 아, 침이야 먹어야죠. 그렇게 당연히 답변합니다. 그럼 침 속에는 세균도 있고 또 그 바이러스도 있는데, 감기 바이러스도 있는데 그걸 왜 먹느냐? 그러면 얼버무리고 할 말이 없어요. 또 하나 물어봅니다. 그럼 당신은 독감 백신, 이런 백신을 맞느냐? 그러면, 아, 이건 맞죠. 의료보험인데. 그래서 그러면 그 바이러스가, 백신이 뭐냐 하면 제약회사에서 바이러스나 이런 거를 독성을 좀 약하게 해가지고 집어넣는 거예요. 면역을 촉진시키기 위해서. 그럼 제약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바이러스는 집어넣어도 괜찮고, 내 몸에 있다가 나와서 오줌으로 나오는 것을 먹으면 이상하게 생각하고, 이상하지 않느냐. 이제 이렇게 하면 사실은 답변을 못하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되느냐, 이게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것은 마치 아기가 모유를 먹을 때 그냥 먹는 것과 마찬가지로 정해진 것이 없다. 그냥 하루에 나올 때 그냥 필요한 양 50cc도 좋고 뭐 100cc도 좋고 또 받아가지고 마시고 코 세척하고 귀에도 넣고 눈에도 넣고, 안약 중에 최고가 이 오줌입니다.
그래서 이렇게 얼굴도 바르고, 얼굴에 바르면은 이게 한 2, 3분 있으면 딱 흡수돼 버려요. 흡수된 다음에는 이게 휴지로 닦아도 뭐 묻어나는 게 없습니다. 밖에 나갈 때 그냥 나가면 돼요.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은 피부도 잘 재생이 잘 되고, 오줌 성분 중에 EGF라고 하는 Epithelial Growth Factor, 상피세포 증식 촉진 인자라고 하는 그런 호르몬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오줌을 마시면 손톱 발톱이 잘 자라고 머리가 흰머리가 검어지고 또 상처난 조직이 잘 재생이 되고 이 귀에다 넣으면은 이명 난청이 없어지고, 상피세포가 눈, 코, 귀 이런 쪽이 제일 약한 부분 아닙니까? 우리가 몸이 피곤하면 입술이 불뚝하는 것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줌을 매일같이 이렇게 마시고 해주면 상피세포 증식이 잘 되고 피부가 깨끗해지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이 오줌에 대해서는 완전히 이게 과학적인 임상적인 그런 자료가 엄청나게 많고 하니까 잘못된 여러분들이 잘못 받은 그 교육에서 빨리 생각을 바꾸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유튜브 책을 읽고 자신의 건강, 가족 건강을 위해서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 바이러스, 우리 요료법 하는 사람들은 마스크도 안 쓰고 다닙니다. 걱정하지 않습니다. 면역을 최상의 조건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면역이 알아서 다 해결해 줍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